네, 총점 구해보겠습니다. 네, 수식의 시작인 이퀄을 입력하고요. 보시면은 점수가 구십오 점, 백 점, 칠십오 점의 값을 더해야 합니다. 음, 입력할게요. 구십오 더하기 백 더하기 칠십오 라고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요. 입력한 수식의 결과가 나옵니다. 평균 역시 이백칠십 점의 총점 나누기 세 과목이니까 삼을 해줍니다. 자, 결과는 맞게 나왔습니다. 예, 하지만 이렇게 직접 값을 다 일일이 저희가 입력을 하게 되면요. 만약에 값이 바뀌었을 때, 이쪽에 값이 바뀌었을 때 저희는 수식을 또 일일이 변경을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료가 많을 때는요, 예, 시간도 오래 걸리겠죠. 정확도도 떨어지고요. 그래서 이러한 방식의 수식은 사용하지 않고, 예, 자료가 있을 때는 이 자료를 참조해오는 방식을 많이 씁니다. 자, 볼게요. 이퀄하고 예, 구십오 점을 입력하는 게 아니라 구십오가 입력되어 있는 셀 주소, 예, D열의 오행에 있는 디오 셀을 클릭하는 겁니다. 예, 클릭하고 더하기, 그 다음에 예, 이오 셀을 클릭하고 더하기 예, 칠십오 점이 입력되어 있는 에프오 셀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엔터. 평균 역시 이퀄 하고 총점 클릭하고 나누기 삼으로 해줍니다. 자, 이렇게 구하시면요. 값이 만약에 최현우의 점수가 구십오 점이 아니라 구십 점이 됐다. 오 점이 마이너스가 되면요. 예, 총점과 평균에도 값의 변화가 바로 생깁니다. 예, 이러한 것 때문에 저희가 이제 참조를 하는 거고요. 무엇보다 참조를 하면은 자동 채우기를 할 시에 예, 상대 참조로 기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참조를 할 시에 수식 입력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값이 똑같이 예, 변화가 있습니다. 맞게 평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저희가 아래 행방향으로 내려가다 보니까요. 그 참조한 셀의 주소도 똑같이 예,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예, 그러면은 자, 매입 현황이라는 곳에 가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이 표는요, 예, 단가가 구백 원, 이 매입할 때의 단가고요. 그 다음에 매출의 단가가 천삼백 원입니다. 예, 그거를 수량을 육십 개를 예, 구백 원에 매입해서 천삼백 원에 예, 판매한다 라고 할 때 이익금을 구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퀄 하고, 자, 매입 단가가 입력되어 있는 셀 선택하시고요. 곱하기 수량으로 합니다. 그러면은 매입금이 나오게 되겠고, 매출금 역시 이퀄 하고 매출 단가 곱하기 수량으로 합니다. 그럼 매출금액이 나오겠죠. 이때의 이익금은 이퀄 하면은 매출금에서 빼기 매입금이 되는 겁니다. 자, 엔터 치고요. 그 다음에 세 개는 동시에 자동 채우기로 더블 클릭하시면요. 예, 이렇게 결과가 채워집니다. 자, 일월 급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월 급여 같은 경우는 지금 사원에 기본급이 있고 연장 근로수당이 있습니다. 두 개를 더해야지 총급여가 되겠죠. 자, 총급여는 자, 기본급 씨오에 입력되어 있는 기본급 더하기 디오에 입력되어 있는 연장근로수당입니다. 자, 나왔고요. 이때의 공제세액은요. 자, 세액률이 십이 퍼센트라고 나와 있으니까요. 총급여의 십이 퍼센트를 예, 공제세액으로 잡습니다. 이꼴 총급여가 입력되어 있는 셀 선택해 주시고 곱하기 십이 퍼센트를 직접 입력합니다. 이때 퍼센트를 붙이지 않으면 세금이 열두 배가 나가겠죠. 퍼센트 기호 꼭 붙이셔야 합니다. 자, 이때 실지급액은요. 이꼴하고 총급여에서 공제세액을 빼면 됩니다. 자, 이건 역시 드래그해서 자동 채우기 해서 한 번에 자료를 채워줍니다. 자, 이월 급여 가보겠습니다. 자, 이월 급여 표가 중요합니다. 이번에 하는 연습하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월 급여 쪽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까지 했었던 그 참조 방식이요. 상대 참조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거냐면요. 자동 채우기 하거나 복사할 때 이 값이 변화가 있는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예, 자동 채우기를 하면서 원래 참조했던 셀이 값이 변화가 있죠. 예, 밑으로 자동 채우기를 하니까 밑으로 계속 예, 참조하는 영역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월 거를 보면요. 제가 세액률이 여기에 있는 십이 퍼센트를 입력하지 않고 이걸 참조해 올 겁니다. 자, 그러니까 자, 보여드리자면 일단 총급여부터 해볼게요. 기본급과 연장근로수당을 더하고 자동 채우기 했습니다. 그럼 이때 공제세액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총급여, 요 전에 했던 방식은 총급여에다가 곱하기 십이 퍼센트를 했는데 이 십이 퍼센트를 제가 직접 쓰지 않고 세액률이 입력되어 있는 셀을 참조해 온다는 겁니다. 안 될까요? 되죠? 이렇게 하면은 똑같습니다. 제가 십이 퍼센트를 직접 입력하나 아이오 셀을 참조해 오나 값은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에 나옵니다.
네. 값이 영이 나온 겁니다. 자, 빼기 기호가 나오는 거는 회귀 방식이기 때문에, 예, 요게 이제 영이라는 값인데, 자, 왜 영이 나올까? 자, 저희가 입력한 거 첫 번째 식은요, 예, 총급여하고 세액률을 잘 곱해서 결과가 맞게 나왔는데, 그 아래에 있는 것은 자동 채우기를 할 때 총급여가 이렇게 오고 세액률도 이렇게 왔으면은 자동 채우기를 하면은 당연히 그 아래에 있는 총급여가 들어오고 세액률 역시 참조를 했기 때문에 그 아래에 있는 셀이 들어오겠죠. 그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색깔로 보면 알 수 있죠. 이렇게 예. 저희가 자동 채우기를 하면서 똑같이 총급여도 셀 참조의 변화가 있었고요. 세액률 역시도 셀 참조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총급여는 계속 셀 참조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각각의 사원들의 총급여가 들어오겠죠. 공제세액에. 하지만 아이오에 입력되어 있는 세액률은요, 자동 채우기를 하더라도 값이 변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을 절대 참조라고 합니다. 값이 변하는 것을 상대 참조라고 하고요. 그럼 절대 참조로 바꾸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셀을 선택하고 또는 커서가 있을 때 참조 변경을, 참조 방식을 변경해주는 단축키가 있는데요. 이게 에프 사 키입니다. 키보드에 있는. 자, 에프 사 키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값이 어떻게 바뀌냐면요. 원래 아이 오 셀이었는데 절대 참조는요, 아이열을 묶어두는 기호가 달러 기호로 아이열 앞에 있고요. 오행을 묶어두는 기호가 또 있습니다. 자, 달러 기호가 두 개가 있으면요, 이것이 절대 참조입니다. 어느 방향으로 가더라도 참조의 값이 바뀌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엔터 치고 자동 채우기 해보겠습니다. 맞게 나왔죠? 혼합 참조는요, 제가 준비한 다른 예제가 뒤에 있습니다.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실지급액입니다. 이꼴 마저 구할게요. 총급여 빼기 공제세액 해줍니다. 자동 채우기 해주시고요. 자, 삼월 급여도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자, 삼월 급여는 총급여는 기본급 더하기 연장 근로수당, 공제세액은요, 총급여 곱하기 세액률을 클릭하되 자동 채우기 시 값이 바뀌지 말라고 해서 자동 채우기로 해줍니다. 에프 사 키 눌러서 절대 참조로 해줍니다. 실지급액은요, 총급여에서 공제세액을 빼주면 되겠죠. 자, 이 세 개의 셀을 자동 채우기 해줍니다.
네, 여기까지 구한 일월과 이월과 삼월의 급여를 일 분기 급여표에 같이 넣겠습니다. 자, 먼저 일월 급여는 이퀄 해주고 시트가 다르더라도 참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 시트에 가야겠죠. 일월 시트에 가서 박민선의 실지급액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엔터. 자동 채우기 해보겠습니다. 단 이때는 사원명의 배열이 모두 같아야겠죠. 네. 자, 이월 것도 해보겠습니다. 이퀄 이월 급여 시트에 오시고요. 실지급액을 클릭해 줍니다. 삼월 마찬가지로 이퀄 삼월 급여에 가셔서 실지급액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마저 블록 잡아서 자동 채우기까지 해줬습니다. 자, 이제 상대 참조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 참조는요, 제가 판매 금액을 지금 구해야 하는데 여기에 식으로 단가와 수량을 곱할 겁니다. 그대로 합니다. 이퀄 단가 곱하기 수량 엔터. 제가 참조한 이 두 셀은요, 제가 밑으로 자동 채우기 시 값은 계속 똑같이 아래로 내려가서 계산이 만들어질 겁니다. 네, 볼까요? 이렇게요. 네. 자, 이런 식으로 값이 바뀌는 것이 상대 참조입니다. 절대 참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판매 금액이 있고요. 그에 따른 부가세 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 곱하기 부가세를 할 겁니다. 이퀄 판매 금액. 자, 이 판매 금액은요, 제가 자동 채우기를 할 때 제품별 판매 금액은 값이 이십오가 아니라 다음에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런 식으로 값이 변해야 되기 때문에 이십오에는 달러기호가 아무것도 안 붙는 그냥 이 상태 그대로의 상대 참조로 둡니다. 그런데 곱하기 한 다음에 부가세를 클릭했다면요, 이 부가세는요, 제가 이따가 자동 채우기를 할 때 세율이 같이 내려가게 됩니다. 밑에 근데 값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다 영이 나오겠죠. 그래서 부가세율은요, 예, 고정시키기 위해서 값이 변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절대 참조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단축키가 에프 사 키입니다.
자, 달러 기호가 들어가면요, H열과 O행을 예, 값이 바뀌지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한 거고요. 자, 엔터 치고 자동 채우기 해보겠습니다. 그럼 식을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요, 이오 곱하기 에이치오, 그 다음 이육 곱하기 에이치오, 이칠 곱하기 에이치오, 이팔 곱하기 에이치오, 이구 이런 식으로 예, 상대 참조가 되어 있는 셀은 계속 값이 바뀌어 왔고요. 절대 참조로 남아있던 부가세는 값이 계속 바뀌지 않고 남아있게 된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밑에 연습할 거는 자, 환율입니다. 자, 십만 원은 몇 달러가 될까요? 라는 겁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이꼴, 자, 십만 원 클릭하고 나누기, 예, 달러의 환율, 예, 클릭합니다. 자, 여기서도 제가 자동 채우기를 할 때, 예, 원은 계속 바뀌어야겠죠. 이십만 원일 때 몇 달러, 삼십만 원일 때 몇 달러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 환율은요 바뀌면 안 되죠. 그러니까 지금의 씨십삼은요 에프사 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로 해줍니다. 그리고 자동 채우기 해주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점유율 한번 해보겠습니다. 점유율은요, 티비는 전체 판매량 중 얼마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가 라는 겁니다. 몇 퍼센트의 점유율인가 라는 거죠. 자, 이꼴 하고 티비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누기 총합계를 해야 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자동 채우기를 하게 되면은 티비의 점유율과 휴대전화의 점유율, 디스플레이, 디램의 점유율은 그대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지십삼은요, 상대 참조로 남아있어야 하고요. 그 뒤에 있는 총합계에 사용한 지십칠은요, 같이 내려가면 안 되겠죠. 절대로 바뀌지 않게 고정시켜야 하기 때문에 지십칠은요, 에프사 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로 해줍니다. 그리고 엔터. 자동 채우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절대 참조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혼합 참조는 어떤 것일까? 방금 했던 것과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좀 전에 구했던 이 점유율을 보자면요. 판매량 나누기 총합계를 했는데, 좀 전에는 제가 이 총합계에서 절대 참조를 줬습니다. 그래서 에프사 키를 한번 눌렀을 때 달러 기호가 두 개가 생겼는데, 물론 이것도 맞는 방식이지만 상대 참조, 절대 참조, 그러니까 혼합 참조로 가도 괜찮은 겁니다. 예, 이걸 혼합 참조로 써야 된다라고 한다면요. 어차피 저희가 자동 채우기를 밑으로 할 때는 구가 바뀌지 않게 하는 겁니다. 구가 구행이 십 행이 되고 십일 행이 되는 것이 상대 참조일 때 바뀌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것을 바뀌지 않게 하려면요, 예, C 앞에는 굳이 달러가 있을 필요가 없죠. 예, 구행이 바뀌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달러 기호가 한 개밖에 없는 것을 혼합 참조라고 합니다. 네, 이건 역시 에프 사 키를 눌러서 저희가 원래는 상대였던 것이 한 번 누르면 절대 참조, 또 한 번 누르면은 행에 고정이 된 혼합 참조, 또 한 번 누르면은 열이 고정된 혼합 참조, 그리고 다시 상대 참조로 돌아오는 겁니다. 참조 방식이 에프 사 키를 누를 때마다 상대였다, 절대였다가 혼합, 혼합 이런 식으로 계속 돌고 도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거는 혼합으로 해서 구행을 고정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자동 채우기 하면요, 결과는 똑같이 나오죠. 그 다음에 좀 전에 구했던 환율을 구하는 방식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환전을 할 때 자, 십만 원을 나누기 달러당 환율. 자, 여기선 제가 자동 채우기를 옆으로 갈 겁니다. 그러면요, 지 사와 지 오에서 G열의 변화가 생길 겁니다. 열 방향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에이비씨디의 변화가 생기지 사행과 오행의 행번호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냥 한번 해볼까요? 처음에 맞게 나오지만 자동 채우기를 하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어, 어때요? 에이치 에이치, 아이 아이, 제이 제이, 그 다음에 예, 케이케이 이런 식으로 여기에 있던 식이 원본식이 옆으로 가니까 거기에 사용될 참조값들도 계속 값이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바뀌면 안 되는 대상이 있죠. 바로 환율 쪽입니다. 그래서 환율에 해당되는 지 오 셀은요, G가 H, I, J, K로 바뀌기 때문에 G가 바뀌지 않도록 해주는 참조가 필요한 겁니다. 혼합 참조면 되겠죠. 그래서 에프 사 키를 한 번, 두 번, 세 번 눌러서 혼합 참조로 G열을 고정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엔터. 이제 해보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요, 이렇게 지 사 나누기 지 오인데 그 옆에 가면요, 지 오는 값이 안 바뀌어 있죠. 또 안 바뀌어 있죠. 예. 제이 사는요, 계속 바뀐 겁니다. 이렇게 값이 바뀌어 왔고 그 다음에 환율은 그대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 방식을 이용해서 구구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구구단은요, 일단 시작은 예, 일 곱하기 일입니다. 이 두 셀을 곱한 것으로 시작을 해서 결과를 제가 얻고자 하는 것은 자동 채우기를 밑으로 한번 내리고 옆으로 채워서 끝내는 겁니다. 한 번에 끝내는 겁니다. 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어, 자동 채우기를 예측해서, 예측하면서 내가 참조한 이 셀이 행방향으로 갈 때와 열방향으로 갈 때 고정시켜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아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반드시 혼합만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씨 십일 셀. 씨 십일 셀은 어떻죠? 밑으로 갈 때 씨 십일, 씨 십이, 씨 십삼, 씨 십사. 자, 어디가 바뀌면 안 되죠? 십일 행이라는 것이 바뀌면 안 되겠죠? C는 예, 바뀌어야 합니다. 왜냐면 옆으로 갈 때 얘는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으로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C는 예, 고정을 시켜주지 않고 십일 행만 고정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에프 사 키를 한 번, 두 번 눌러서 네, 이러한 식이 앞에 일단 돼야 되고요. 그리고 비 십이 같은 경우는요. 자, 세로 방향으로 있는 일인데 자, 밑으로 갈 때 어떻게 될까요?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은 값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서 십이 행은 예, 풀어줘야 되고요. 그러니까 달러 기호 붙으면 안 되고, 그렇지만 옆으로 갈 때 행방향이 아니라 열방향으로 할 때는요. B열이 어떻게 될까요? C열, D열, E열, F열 바뀝니다. 바뀌면 될까요? 안 되죠. 이 안에서만 예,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B 앞에 달러가 들어가 돼서 에프 사, 에프 사, 에프 사 눌러서 이런 식이 돼야겠죠. 엔터 치고 해보겠습니다. 자동 채우기 밑으로 그리고 옆으로. 네, 여기까지 한번 엑셀에 그 함수를 들어가기 전에 수식을 해봤습니다. 그 함수라는 건 역시 수식의 일부이기 때문에 함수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수식의 기본적인 참조 방식부터 알고 가시는 것이 필요하기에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는 본격적인 함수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